꼬냥툰 구독.
야, 별종! 너희 나라로 돌아가!
나한테 왜 그래?
네가 우리랑 다르게 생겼으니까 꺼지라고! 혼자 렌즈 낀 것도 아니고 진짜 꼴배기 싫어!
안녕하세요. 저는 세로미입니다. 저는 프랑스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는데요. 이래서 인수분해를 이렇게 하고 저래서 으!
크크, 야! 영어 숙제 좀 대신해줘라.
그걸 내가 왜 해?
너 외국인이잖아. 영어라도 잘해야지.
나, 나 영어 잘 못해! 나도 하, 한국인이란 말이야!
얘도 한국인이란 말이야. 크크, 영어도 못하고 한국어도 못한대요.
친구들은 제가 혼혈이라는 이유로 괴롭혔어요. 심지어 어, 내 체육복이 어딨지? 분명 여기에 놨었는... 뭐야, 내 체육복까지 망가뜨리다니. 전 학교가 너무 싫었고 남들과 다른 제가 싫었는데요. 나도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이런 게 아닌데. 나도 다른 애들처럼 검정머리, 검정눈을 갖고 싶다고. 응?
자신감이 없으신가요? 남녀노소 어르신 아이들 외국인! 심지어 우리 집 강아지까지! 저희 뿜뿜 댄스 학원으로 오세요! 스트레스 타파!
뿜뿜 댄스 학원? 누구나 가능하다면 나도? 저는 우연히 댄스 학원 전단지를 보게 되었죠. 그리고 안녕하세요.
이런 이런 예쁜 학생이 왔네!
저 한번 배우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저도 선생님처럼 당당해지고 싶어요.
제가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전 그렇게 춤을 배우기 시작했죠.
One, two, 차차차!
One, two, 차차차.
로미 학생은 금방 익히는데 아이돌 돼도 되겠어!
아, 아이돌이요? 제가 어떻게...
그래! 선생님은 로미 학생이 노력한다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걸!
전 선생님 말에 꿈이 생겼어요. 그런데
야, 너 춤 배운다며?
응, 나 그래도 꽤 잘하는데.
니까짓 게 아이돌이라도 될 줄 아냐? 하긴 혼혈이라고 하면 어그로는 좀 끌겠다.
정말 남들과 다르면 이렇게 욕만 먹을까? 아니야, 나도 해보는 거야. 저는 꿈을 위해 노력하기로 했죠. 그렇게 고등학생이 되었는데요.
Three, four, 차차차!
Three four 차차차.
로미 학생, 이번에 땡땡 기획사에서 아이돌 뽑는다는데 지원해보는 게 어때?
하지만 전 아직 준비가...
지금 충분히 잘하는걸!
네! 네! 전 용기를 내보기로 했어요.
자, 다음 십오 번 참가자.
안녕하세요. 전 세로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음, 혼혈이시네요.
아...
연예인은 스타성이 중요하죠.
네?
그런 의미에서 로미 씨는 합격이에요.
전 처음으로 제 외모가 장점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매일 열심히 연습했는데요.
자, 오늘 데뷔조가 결정되는 거 알고 있지? 호명되는 사람은 무대에 설 수 있는 거야.
김꼬냥, 박꿀냥, 마지막 세로미 축하한다.
와, 가, 감사합니다. 저는 끝내 가수로 데뷔해 무대로 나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헐, 쟤 뭐냐? 혼혈 같은데?
이젠 잡종도 아이돌하네.
잡종이라고?
우리나라에선 혼혈 절대 안 먹힘. 니네 나라로 가.
난 또 차별받아야 하는 거야? 내 외모가 어때서?
로미야, 무슨 일 있어?
대표님, 저 제 외모 때문에 걱정돼요. 남들과 달라서.
아니, 지금 무대 관객석을 봐봐.
세로미 언니 너무너무 이뻐요. 춤도 잘 추고 목소리도 좋고 보면 볼수록 매력적임.
이렇게 널 사랑해주는 팬들도 많아. 차별하는 사람들 말 듣지 마.
네, 저 이겨낼게요. 그렇게 전 깨달았죠. 차별에 맞설 수 있는 건 제 자신이라고요. 그 후 상처는 no no, 외모가 달라도 오케이, 예예.
와, 오늘 로미 봄?
진심 꿀보이스 레전드. 로미 언니 사랑해요.
전 편견을 이겨내고 앞으로 나아가고 있죠. 남들과 다른 외모라는 이유로 따돌림을 당했지만 저는 꿈에 대한 열정으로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도 평범하지 않다는 이유로 차별받은 적 있나요? 나는 나만의 개성이 있으니 절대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